어, 이 문제는 어, 상당히 할 게 많은 문제예요. 그러니까 인내력을 가지고 어, 좀 문제를 풀어나가야 됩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두 자연수 엠엔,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겠죠. 가 엠 마이너스 엔은 이십보다 작거나 같다. 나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건 이 식입니다. 적어놨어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정적분 문제에 있어서 integral, 정적분 구간에 상수 있고 x 있는 문제 무조건 두 가지 작업을 하라 그랬어요. 어떤 작업이냐면 첫 번째 x에 영을 대입을 하면 되겠죠. 이 상수를. 그럼 x에 영 대입하면 지 영은 영부터 영까지 정적분 무조건 영 나오겠죠. 지 영은 영 나오게 나옵니다. 어, 이 정보를 쓸지 안 쓸지는 몰라도 아무튼 하고 시작을 해야 돼요. 두 번째, 양변을 x로 미분을 할 건데 중요한 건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피적분 함수가 온전한 t에 관한 함수로만 만들어 놔야 돼요. 근데 지금 x도 있고 다 있으니까 얘는 이렇게 바로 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전개부터 하겠습니다. 그러면 x ft 마이너스 t 에프티가 될 거고, 그러면 얘를, 얘를 다시 한번 정적분 분리시키면 영부터 x까지 다시 이거부터 하겠습니다. 어, 이거를 분리시키면 이 아래에다 쓸게요. 지금 얘는 어, 여 dt 그죠? 어, 죄송합니다. 여기가 지금 디티네요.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거. dt. 지금 우리는 이 적분이 어떤 문자에 관한 적분이죠? t에 관한 문자의 적분이죠. 그러면 x 같은 경우는 어, t가 아니기 때문에 상수 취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수 취급할 수 있으니까 x는 앞으로 꺼내놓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앞으로 꺼내놓고 지금 뭐, 뭐가 목적이냐면 여기 정적분 안에 들어가 있는 이 피적분 함수를 온전한 t에 관한 함수로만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마이너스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상수 취급할 수 없을 거니까 요렇게 만들어 놓고 이 두 번째 작업 양변을 x로 미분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미분을 하면 g prime x는 이제 x에 대해서 미분을 할 거니까 얘는 지금 x의 곱미분이죠. 앞에 거 뒤에 거 생각하니까 앞에 거 미분하면 일, 뒤에 거 그대로 두고 지금 곱미분입니다. 곱미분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 이제 이 뒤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온전한 t에 관한 함수일 때는 t자리에 x 집어넣은 효과 요렇게 나온다 이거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 뒤에는 온전한 t에 관한 함수니까 t 자리에 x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지금 미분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아마도 무조건 일부러 그렇게 식을 만들어 놨을 건데 얘랑 얘 소거되죠, 이렇게. 그럼 얘만 남습니다. 얘만. 그러면 또다시 얘 보니까 또 뭐 할 수 있어요? 또다시 x에 영 집어넣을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다가 다시 x에 영을 넣으면 g prime 영은 뭐다? 영이다. 이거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얘를 미분하면 물론 이제 우리가 어, 수 이니까 두 번 미분하는 거는 안 나오겠지만 그냥 두 번 미분했다는 뜻이에요. 왜 지금 이걸 쓰고 있냐면 여러분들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정적분 구간에 상수 있고 x 있는 문제는 무조건 두 가지 작업하는 거를 습관되어 있어야 돼요. 첫 번째 x에 그 상수 집어넣고 두 번째 양변을 x로 미분하고, 그럼 얘를 미분하면 한 번 더 미분했다는 뜻으로 지 투 프라임은 그냥 신경 안 써도 돼요. 뭐가 돼요? 이렇게 되겠네요. 이거 다시 한번 나중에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얻어낸 정보가 뭐가 있냐면 g prime 영은 영이라는 걸 하나 얻어냈어요. 그리고 다시 문제를 봤을 때 이 지엑스란 애가 뭐 복잡하게 생겼지만 아무튼 x는 이에서 극대값을 갖는데요. 잘 보세요. 지금 g를 두 번 미분한 게 f래요. 그러면 얘를 한번 적분한, 지금 f가 몇 차 함수죠? f 이 차 함수죠. 그럼 얘가 이 차 함수래요. 그럼 g'은 한번 적분한 걸 거니까 삼 차겠죠. 그리고 또 한 번 적분한 거는 g는 그럼 사 차 함수 되겠네요. 지금 우리는 아, 지엑스가 대충 사 차 함수구나 알 수 있어요. 그럼 다항함수가 x는 이에서 극대값을 갖는다는 얘기는 어쩐다는 얘기예요? g prime 이도 영이 된다는 얘기죠. 우린 지금 이렇게 두 개의 정보를 알아냈습니다. 두 개의 정보를, 굉장히 중요한 정보예요. 그럼 다시 우리가 다시 이제 뭐를 할 거냐면 뭐를 할 거냐면 방금 전에 우리가 알아냈던 정보 노란색으로 쓸게요. G prime 영이 영이고 지 투 prime 이가 영이란 얘기는 영이란 얘기는 어 다시 잘 보세요. 방금 전에 방금 전에 지금 G prime이 F를 적분한 거잖아요. F가 몇 차예요? 이 차 함수예요. 그럼 그 이 차 함수를 적분한 거니까 G'은 몇 차다? 삼 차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G'이 G'이 삼 차 함수인데, 삼 차 함수인데 그 중에서 지투, G prime 영은 영이고 G prime 이가 영이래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G'은 무슨 일이 있어도 어찌해야 된다? X를 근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뭐? X 마이너스 이를 근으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도 궁금하니까 다시 여기에서 하나의 작업을 하면 다시 요놈 보세요. 지금 G'은 어쨌냐면 영부터 X까지 여기 이제 에프티 자리에다가 에프엑스에 t를 집어넣은 저거 뭐죠? 육티의 제곱 마이너스 이엠티 더하기 삼엔을 실제로 한번 적분 한번 해볼게요. 얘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엠티의 제곱 더하기 삼엔티가 될 거고 그거에 영부터 x까지니까 이제 x 넣고 영 집어넣고 빼면 뭐 되죠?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엠엑스의 제곱 더하기 삼엔엑스가 됐습니다. 지금 뭐 한 거냐면 G'을 실제 한번 찾아봤어요. 그럼 어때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인 삼 차죠. 이거 다시 쓰겠습니다. 이거 다시 쓸게요. 지금 우리는 G'x를 삼 차 함수인 것도 알았으니까 이제 실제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뭐냐면 어, 방금 전에 봤던 것처럼 요거죠, 요거, 요거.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엠엑스의 제곱 더하기 삼엔엑스. 그래서 G'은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엠엑스의 제곱 더하기 삼엔엑스인 것까지 알아놨으니까 어때요? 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인 이 삼 차 함수는 G'은 영은 영, 영을 근으로 가져 있어야 되고 G 이는 영, 이도 근으로 갖고 있어야 되니까 요렇게 생겼다는 얘기죠. 그럼 삼 차니까 이제 하나가 더 필요하거든요. 하나가 더 필요한데 잘 보세요. 어, 실제로 지금 실근 두 개 존재했죠. 삼 차 함수는 실근 세 개가 전부 다 실근이거나 근 세 개가 셋 다 실근이거나 하나가 실근이고 두 개가 허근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허근은 켤레 관계 때문에 반드시 짝수 개씩 존재해야 돼요. 대신에 두 개가 실근이고 한 개가 허근일 수는 없죠. 즉 이미 두 개가 실근이 나왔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도 백 퍼센트 실근일 거예요. 그런데 그 실근이 영일 수도 있고, 즉 얘가 제곱돼서 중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고 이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걔네들이 이냐 영이냐 둘 다 아닌 거냐를 판단할 필요가 있어서 여기에서 이제 어, 케이스를 나눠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만약에 그 실근이 영이라면, 즉 그 근이, 다시 말하면 g'x가 g'x가 예를 들어서 영을 중근으로 갖고 이런 모양이었다면 그래프 어떻게 그려져요? 이렇게 되고 그래프가 G' 그래프가 영이 중근이고 이가 실근이고 어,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나요? 그래서 여기가 얼마다? 영이다. 여기가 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가 과연 이 문제의 조건대로 G, G가 X는 이에서 극대값을 갖는 건지, 이게 지금 G' 그래프잖아요. 그럼 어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어때요? 감소하다가 멈칫하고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는, 즉 X는 이에서 무슨 값인가요? 극소값이죠. 감소하다 증가로 바뀌니까 이거 아니란 얘기겠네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두 번째, 이번엔 G'이 이를 중근으로 갖으면 식이 이렇게 될까요? 그럼 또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어때요? X가 영은 실근이고 이가 중근이죠. 그러면 이런 그래프가 되겠네요. 그럼 또 마찬가지로 이번엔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일 텐데 또 부호를 판별해 보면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죠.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멈칫하고 증가. 여기는 아예 극값을 갖지를 않네요. 이해되죠? 그래서 안 된다. 그러면 이제 결론은 나머지 실근 하나가 영도 아니고 이도 아닌데 그 영도 아니고 이도 아닌 애들이 그럼 어떻게 생겼을 거냐면, 잘 보세요. 크게 세 가지로 구분 지어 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구분 지어 볼 건데 어떻게 세 가지로 구분 지어 볼 거냐면, 첫 번째, 다시 말해서 여기가 지금 이제 또 다른 근 하나를 갖겠다는 얘기예요. 영과 이가 아닌. 그럼 실근이 영하고 이하고 알파를 가질 건데 이 순서대로 영, 이, 알파 순서대로 크기가 되면 이렇게 삼 차 세 개의 실근을 가질 건데 다 하겠습니다. 일단 어떤 경우든 다 세 실근을 가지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첫 번째, 만약에 여기가 영, 만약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이고 여기가 알파, 즉 알파가 제일 클 때 있을 거고, 두 번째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이고 여기가 알파, 즉 알파가 중간일 때가 있을 거고, 여기가 알파가 제일 작은 요렇게 생긴 애들이라면 잘 보세요. 이 경우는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었어요. x는 이에서 극대값 같나요? 같죠? 증가하다가 감소로 바뀌었으니까 극대값 맞아요. 이해 보세요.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었는데 그럼 x는 이에서 어떤가요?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었으니까 x는 이에서 뭐다? 극소값이죠. 얘 보겠습니다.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었는데 마찬가지 x는 이에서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었기 때문에 뭐다? 극소값이다. 그래서 결론은, 결론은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영과 이 말고 다른 실근 알파를 가지면 걔는 이러한 케이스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영과 이와 알파 이런 순서가 돼야 정말 x는 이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잘 보세요. 요 그림 이제 필요하니까 다시 한번 크게 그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크게 그릴게요. 지금 현재 우리는 G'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 알아냈냐면 요렇게 알아냈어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영이고 여기가 이이고 여기가 알파가 된다. 그래야만이 실제로 어, x는 이에서 극대값을 가지니까 그래서 극대값. 이제 우리가 뭐 할 거냐면 아까 G 이가 영이란 결론을 알아냈잖아요. 여기 한번 넣어볼 필요가 있겠네요. 이제 요거 방금 전에 분석했으니까 지우겠습니다. 어, 혹시 어, 늘 말하는 거지만 잘 이해가 안 된다 싶으면 영상 멈추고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이제 우리가 요거 써먹어야 되니까 그럼 G 이는 어때요? 이를 집어넣은 거죠? 그러면 십육 마이너스 사 엠 더하기 육 엔 될 거예요. 그게 지금 영이다 그런 말이네요. 딱 봐도 다 짝수니까 팔 마이너스 이 엠 더하기 삼 엔은 영이 나왔어요. 이제 우리가 저 가라는 조건도 써먹긴 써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m과 n의 관계식들이 나와야겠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여기에서 m을 기준으로 바꿔보면 얘 넘길게요. 그럼 이엠은, 이엠은 어떻게 돼요? 삼 엔 더하기 팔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m은 어떻게 돼요? m은 이분의 삼 엔, 아니 그냥 이로 묶을게요.
얘는 이분의 일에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얘를 저 가 조건 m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이게 m이니까 요거 마이너스 n이 이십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결과가 나왔죠. 얘 양변에 이를 곱하면 삼 엔 더하기 팔 마이너스 이 엔은 요렇게 될 거고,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뭐가 나와요? n은 얘 넘기면 삼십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왔죠. 이거 하나 n에 관한 정보 찾아낸 겁니다. 일단 n은 삼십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또 어떤 정보를 뽑아낼 수 있냐면, 이제 잘 보세요. 여기서 선생님이 하나 새로운 개념 하나 말하겠습니다. 지금 G'이 요거잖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여기에서 에프 투 프라임 언급을 했는데 솔직히 수투에서는 에프 투 프라임 안 배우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요놈이 G'이죠. 근데 G'을 우리가 또 한번 미분을 해야 되는데 투 프라임 안 배우니까 요 G'을 H라고 놓을게요. H라고. 그러면 여기서 어떤 정보를 얻게 되냐면 H를 미분한 H', 다시 말해서 지금 지 투 프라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수투에서는 투 프라임 못 쓰니까 에프엑스라 하겠다 이거죠. H'이 뭐예요? 이거 미분을 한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엠 엑스 더하기 삼 엔인, 즉 뭐다? 에프엑스다 이거죠. H'이 에프엑스가 됐어요. 그래서 그 관계를 다시 한번 적용을 시켜보면 지금 우리가 요 놈을 H라고 뒀으니까 H라고 뒀으니까 지금 이 노란색이 G'입니다. 이 노란색이 지금 G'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에 대한 정보를 뽑아내야 되니까 그러려면 얘를 다시 한번 미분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야 에프엑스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 다시 이거를 에이치엑스라고 뒀으면 H'x가 뭐가 돼요? F가 된다고요. 즉 F에 대한 정보는 H', 즉 얘를 한 번 더 미분한 건데 잘 보세요. 여기 영에서 그러면 도함수 즉 미분계수의 기하학적 의미가 뭐죠? 접선의 기울기죠. 지금 이 노란색 G', 즉 얘가 누구냐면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에이치엑스예요. 그러면 그 에이치엑스의 영에서의 미분계수, 즉 접선의 기울기 뭔가요? 양수죠, 양수. 그래서 우리가 뭘 알아낼 수 있냐면 아, H' 영은 양수구나를 알아낼 수 있어요. 두 번째, 이에서는 여기에서의 접선이 뭐가 되죠? 여기에서의 접선이 음수죠. 그러니까 우리 뭐 알아낼 수 있냐면 h prime 이는 음수란 걸 알아낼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러면 지금 h prime이 누구였어요? F였잖아요. F. 그럼 h prime 영은 얘 누굴까요? 에프 영이겠죠. 에프 영. 즉 우리는 에프 영이 영보다 크, 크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h prime 이는 에프 이겠죠. 즉 에프 이가 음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 이거 왜 중요하냐? 잘 보세요. 지금 여기다가 F를 안 써놨지만 F 여기 있잖아요. 이게 F거든요. 그럼 에프 영은 에프 영 뭐겠어요? X에 영 집어넣은 거니까 삼 엔이겠죠. 즉 삼 엔은 영보다 크다. 다시 말해서 n은 영보다 크다도 나와야 돼요. 여기냐면 n이 삼십이보다 작거나 같다로만 끝나지 않고 여기 왼쪽에도 어떤 조건이 걸리겠다 이거죠. 에프 이, 에프 이는 어떻게 되나요? 실제 이 집어넣으면 이 집어넣으면 육, 사, 이십사 마이너스 사 엠 그리고 더하기 삼 엔 되잖아요. 그게 지금 영보다 작다. 그래서 방금 전에 우리가 찾아냈던 요거 있죠. M. M은 이분의 일 가로 열고 삼 엔 더하기 팔을 여기에 대입을 하면 또 다른 n에 대한 조건이 나와요. 알겠죠? 그걸 쓰겠습니다. 이제 계산해야 돼요. 그래서 또 칸이 없으니까 또 넘길게요. 지금 잘 다시 기억하다 쓰겠습니다. 지금 m이, m이 이분의 일에 삼 엔 더하기 팔 나왔죠? m이 이분의 일 삼 엔 더하기 팔 나왔고, 방금 전에 이거 에프 이가 영보다 작다를 한번 해보니까 이십사 마이너스 사 엠 더하기 삼 엔이 영보다 작다 나왔으니까 여기 m 자리에 얘를 넣을게요. 그러면 이십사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분의 일 삼 엔 더하기 팔 더하기 삼 엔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계산해보면 이십사 이렇게 약분되면 이만 남으니까 요렇게 그러죠. 이 또 하면 요렇게, 그리고 이거 이렇게 있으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얘 둘 마이너스 삼 엔이니까 이쪽 넘어가면 삼 엔은 어때요? 얘 둘 계산한 팔보다 크다. 즉 n은 삼분의 팔보다 크다도 나옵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요거 계산하면 어떤 결과를 얻게 되는 거냐면 n은 삼분의 팔보다 크다까지 얻었어요. 그럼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조건은 이제 요거 되는 거죠. 요거. 요거. 그래서 n은, n은 뭐예요? 삼분의 팔보다는 크고 삼십이보다는 작거나 같은 자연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한 것도 정말 잘했는데, 여기까지 한 것도 정말 잘했는데, 어디 봐보죠. 삼분의 팔 얼마죠? 삼분의 팔? 대략 이 점 얼마 얼마죠? 그러니까 여기 만족하는 자연수에는 아, 삼부터 삼십이까지겠구나라고 생각하기 정말 쉬운 문제입니다. 낚이기 쉬워요. 그런데 여기서 뭐가 발견이 돼야 되냐면, 잘 보세요. 여기 방금 전에 해보니까 이 엠은 삼 엔 더하기 팔이었잖아요. 얘 넘겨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삼 엔은, 삼 엔은 이 엠 빼기 팔 되죠? 그럼 얘 이로 묶으면 어때요? 요렇게 만들어지거든요. 오른쪽 보세요. 이 곱하기 이거잖아요. 뭐예요? 짝수예요. 짝수. 그러면 삼 엔이 짝수가 나와야 되는데 얘는 홀수잖아요. n 무조건 뭐 해야 돼요? 짝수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 n은 짝수구나를 정말 발견하기 어려워요. 이거 진짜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결론은 이 n의 범위 중에서, 이 n의 범위 중에서 우리는 n을 짝수만 선택을 해야 돼요. 진짜 이거 중요한 겁니다. 잘 봐, 봐보세요. 어, 또 마찬가지로 이해가 안 되면 다시 영상 돌려가면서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이제 다 했어요. 결론은 이제 우리가 뭐 했냐면, 우리가 뭐 했냐면 아까 n의 범위가 삼분의 팔보다는 크고 삼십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했어요. 그런데 그 n이 누구만 선택이 돼야 되냐면 짝수만 선택이 돼야 된대요. 그래서 삼분의 팔이 이 점 얼마 얼마니까 그러면 가능한 정수는 누구부터죠? 사부터 육, 팔 이렇게 해서 요거까지만 가능한 겁니다. 요거까지만. 이해돼요? 그러면 우리는 중요한 건 m, n의 개수를 세는 거니까 이거는 지금 n만 파악한 거잖아요. 우리는 m도 파악해야 돼요. m도. 그런데 m이 요거잖아요. 요거. 저거 또 다시 바꿔서 또 한 번 생각을 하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양변에 이를 곱하면 이엠은 삼 엔 더하기 팔 나오거든요. 그러면 n에다가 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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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입하면 당연히 m도 자연수가 나오겠죠. 우리의 목적은 m, n의 개수인 거지 n이 얼마일 때 m이 얼마다, 이게 지금 궁금한 게 아닌 거예요. 다시 n이 사면 실제 n에 사를 집어넣어봐요. 그럼 십이 더하기 팔, 이십이죠. 이 m이 이십이니까 그러면 m은 얼마란 얘기예요? 십이란 얘기예요. 즉 n이 결정되면 m도 저절로 자연수로 결정이 될 거다 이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는 m, n의 개수가 궁금한 거니까 굳이 n이 얼마일 때 m이 얼마까지 찾을 필요 없이 이 개수만 카운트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사, 육, 팔, 땡땡땡 삼십이까지가 몇 개 있을까? 정 안 되면 손가락으로 카운트를 해도 되고, 조금 머리 쓰면 이거 지금 무슨 수열인가요? 등차 수열이죠. 첫 번째 항이 사이고 끝항이 지금 얼마인? 삼십이인, 그리고 공차가 얼마인? 이인 등차 수열인 거잖아요. 그러면 에이엔은 어때요? 첫 번째 항 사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이게 삼십이가 되는 그 n의 개수가 곧 이것의 항의 개수겠네요. 그러면 계산해 볼까요? 얘 넘기고, 그럼 이 괄호 열고 엔 마이너스 일은 얘 넘기니까 이십팔 될 거고, 그러면 양변 이로 나누니까 엔 마이너스 일은 십사가 될 거고, 그럼 마지막으로 n은 십오가 나와서 얘 지금 몇 개냐면 열다섯 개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 각각의 n에 대해서 각각의 m도 존재할 거니까, 그렇다면 마지막 결론, 우리가 원하는 m, n의 개수는 토탈 열다섯 개가 된다. 이런 문제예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잘, 어, 영상을 보면서 공부를 하면 도움이 될 만한 문제입니다.